자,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유치원 때나 초등학교 때 읽거나 들었던 그 알리바바와 사십인의 도둑 이야기를 아십니까? 스토리를 보면 도둑들이 보물을 숨겨둔 동굴이 있었죠. 그 동굴은 무엇으로 막혀 있죠? 큰 바위로 막혀 있습니다. 그 바위를 열리도록 하는 주문이 있었는데 무엇이죠? 열려라 참깨. 와, 맞아요. 열려라 참깨였습니다. 알리바바의 형이었던 카심이 이 보물을 훔치러 이 동굴에 들어갔다가 어떻게 했죠? 주문을 까먹어 버렸어요. 그래서 갖가지 보물들을 어, 갖고선 도망치기 위해서 발버둥을 쳤죠. 열려라 들깨, 열려라 참깨 빼고 다 했어요. 콩! 그리고 뭐 있었죠? 아무튼 막 여러 가지를 했는데 결국 문을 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문은 정확한 주문을 외워야만 열리는 마법의 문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끝내 문을 열지 못하고 결국 그 카심은 도둑들에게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자, 제가 왜 이 어릴 적 만화 이야기를, 그것도 주문을 외우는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기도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거예요. 우리는 혼자서 기도할 때나 교회에서 이렇게 기도할 때 항상 기도를 마칠 때 어떻게 끝을 맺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하면서 끝을 맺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이름은 열려라 참깨 이런 어, 주문이나 하나님 나라의 창고를 여는 이런 열쇠와도 같은 것이기 때문일까요? 그래서 제대로 주문을 외워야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라고 정확하게 이야기해야만 우리의 기도가 어, 응답되는 것일까요? 이러한 궁금증을 갖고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이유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체포되시기 전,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함께 하실 때 말씀해 주신 그런 가르침의 기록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때 제자들에게 기도에 대해서 같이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 함께 본문 십삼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는 지금 제자들에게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의 의미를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첫째, 예수님을 온전히 의지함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거예요. 성경에 따르면 죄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어떻게 했죠? 끊어놨어요. 죄인인 인간은 하나님을 결코 가까이서 볼 수도 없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다가설 수조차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이런 친밀한 교제를 나누면서 기도를 할 수 있는 것일까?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인 거예요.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구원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그래서 찬양 중에 오직 예수 이름에 능력 있네, 예수 이름에 치유 있네, 예수 이름에 권세 있네, 예수 이름에 회복 있네, 예수 이름에 자유 있네, 예수 이름에 구원 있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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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런 찬양이 있는 거예요. 나는 참 무반주 찬양을 못하는 것 같아요. 아, 엄청 연습하고 올라왔는데 아무튼 그래서 이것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한 자들에게는 예수님께서 중보자가 되어주시는 거예요. 중보자라는 것은 둘 사이의 관계에서 화해와 회복을 가져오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가 되어 주시는 거예요. 따라서 예수님을 통해서 죄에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언제든지 담대하게 중보자이신 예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의 말씀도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두 번째는 예수님의 뜻에 일치하는 기도를 의미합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구하는 것이 오로지 내 안에 있는 이 욕심을 채우기 위한 것이라면 예수님의 이름으로라고 말할 수 없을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 육 절에 보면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대지 앞에 던지지 말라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예수님의 이름을 여기저기 쉽게 갖다, 붙, 갖다 붙일 수 있는 이런 주문과 같이 가볍게 여기지 말라라는 거예요. 십계명에서도 삼 계명이 무엇이죠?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아내려는 것, 받아내기 위한 수단, 이런 것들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기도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사용하는 수단에 더 가깝다라는 거죠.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십사, 십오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로 또한 아느니라. 십오 절이 없습니까? 네. <laughs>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이루어지는 것은 나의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기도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과 가르쳐주신 그 뜻을 따라서 하는 기도입니다. 우리는 그런 기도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기도임을 분명히 확신하는 가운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는 지금까지 한 달 동안 기도에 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어떻게, 어떤 걸 배웠죠? 기도는 하나님과 친밀한 대화의 시간이라는 것, 그리고 우리가 기도해야 할 대상은 오직 하나님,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 그리고 우리는 기도할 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해야 한다라는 것, 그리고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우리에게 채워주신다라는 거예요. 기도에 대한 설교는 오늘이 마지막이지만 우리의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계속되어져야 합니다. 오늘 기도의 설교가 끝났다고 해서 기도를 끝내는 거다? 아니죠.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 모두 계속해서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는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기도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약속과 능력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경험되어지고 체험되어지고 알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인지를 알고 예수님의 뜻을 따라 드리는 기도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 일어나시겠습니다. 우리 구호 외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구호가 조금 기니까 예수님을 의지하며 여러분들은 그분의 뜻을 따라 기도하자, 이렇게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의지하며, 한 번 더, 예수님을 의지하며, 아멘. 우리 하늘에 계신 아버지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